배양액은 생육 단계에 따라 농도와 공급 횟수 등을 조절해줍니다. 배양액 농도는 아주 심기 후부터 2주일간은 EC 0.4에서 0.6, 그 후 개화기까지는 0.8에서 1.0, 수확 초기부터 중기까지는 1.2에서 1.5, 수확 후기에는 1.0에서 1.2 정도로 조절해줍니다. 양액은 한 번 공급할 때 배수구에 물이 한두 방울 떨어질 정도로 공급해주는 것이 알맞습니다. 다만 겨울철에는 하루에 4에서 5회 정도 공급하되 오후 3, 4시부터는 양액의 공급을 중단하여 시설 내의 습도를 낮춰 잿빛 곰팡이병의 발생을 막아주며 봄에는 생육이 왕성하므로 하루에 6에서 7회 정도로 공급 횟수를 늘려줍니다. 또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반드시 배수된 배양액을 회수하여 간이 측정기로 EC와 pH를 조사하는데요. 그 결과 EC는 공급액의 범위에서 90에서 110%가 나오면 적당하지만 그보다 낮을 경우 공급액의 EC를 높여주고 높으면 EC를 낮춰줘야 합니다. 대왕이나 설향, 장희 등 대부분의 품종은 최고 농도의 EC가 1.3이면 충분하지만 매향 품종의 경우 저온기에는 1.5까지 올려주는 것이 유리합니다. 배지 내의 pH는 4.5 이하나 7.5 이상일 경우 질산이나 황산, 수산화칼륨 등을 이용해 공급액의 pH를 조절해주는데요. 공급액 농도와 계기판 농도가 일치하는지 수시로 확인해야겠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온도가 떨어지면 침전물이 생기기 쉬우므로 하우스 내에 탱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